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참고하는 그 주간 브리핑 자료들은 인천광역시청 그리고 인천투데이, 인천일보, 경기일보 등입니다. 먼저 인천투데이 그 인터넷 신문인데요. 굉장히 고맙습니다. 발빠르게 인천 소식을 좀 알려주셔서 개인적으로 고맙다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오 호선 검단 김포 연장선 노선 조정 또 차일피일 밀리나라는 기사인데요. 에, 여기서 이게 빨간 게 백일 역사, 그 다음에 여기 원당사거리, 그 다음에 백이 역사 지나는 게 인천 노선이고, 그리고 풍무에서 백이 역사만 바로 지나가는 게 이제 김포 노선인데, 김포 노선은 장점이 이제 빨리 서울 진입이 가능하다는 거고, 인천 노선은 빠른 것보다는 기존의 지하철 교통 그 불모지에 지하철이 들어감으로 해서 삶의 여건이 나아진다는 거죠. 근데 아직도 이게 협의가 안 된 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이게 지금 두 지자체, 두 지자체 간에 협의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에 최종안 날짜를 정확히 특정할 수 없다. 그래서 인천시도 반대하고 대광의 안을, 또 김포시도 반대를 해서 이게 대광이 아주 입장이 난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인천시와 김포시가 협의를 한 후 협의된 안을 공청회를 거쳐 제사 차 광역교통 시행계획에 반영될 것이라고 전했다. 이제 김포시가 서울 편입을 얘기하는데 에, 여권에서 들고 나왔던 게 이제 서울 메가시티잖아요. 서울 편입이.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이 김포시가 만약에 인천시에 편입된다 그러면 어차피 에, 인천 서구, 그 다음에 김포, 인천 강화군이니까 여기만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인천으로 이렇게 편입된다 그러면 이런 문제는 깔끔하게 해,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인천시 서울 칠 호선 청라 연장선 안전선, 아, 최우선, 안전 최우선 단계별 개통 검토 그랬습니다. 성남역까지 와있던 그 인천 그, 아, 서울 칠 호선이 에, 청라 중심부 호수공원을 지나서 국제업무 지나서 이쪽에 공항철도 그렇게 이어지죠. 그래서 유정복 인천시장은 팔 일 서울도시철도 칠 호선 청라 연장선 육공구 아, 육공구 건설 현장을 방문해 지반 침하로 인한 공사 중단 구간의 안전조치 상황을 직접 점검했다고 밝혔다. 아, 단계별로 개통할 수도 있다. 한 번에 개통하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공기가 좀 늘어나니만큼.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생각하고 있다. 그러니까 원래 그 이천칠 년 말 개통은 가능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다 그랬는데 이것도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봐선. 그래서 제가 봐서는 이천이십팔 년 정도에 이십팔 년 정도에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토부 지티엑스 디 이 민자사업 추진하나 구일 사업자 간담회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D 노선이 검단이나 계양에 초점이 맞춰 있죠. Y자 노선이고 이쪽도 이제 교산이나 아, 이쪽 원주까지 이어지는 Y자 노선인데, D 노선은 이렇게 Y자, 여기서도 이렇게 Y자 노선이고, E 노선이 영종도에서 출발해서 이쪽에 왕숙까지 가는 거죠. 근데 이게 그 구일 민간업계와 간담회를 열어 지티엑스 방향을 공유하고 사업 추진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그래서 민간 투자로 간다. 간담회엔 삼성, 현대, 지에스, 대우, 삼보기술단, 도화 이엔지, 동명기술공단 등 건설사와 설계사 등 기업 이십 개가 참석한다. 민선으로, 그러니까 민간으로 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어떤 장점이 있냐면 공사가 빨라지겠죠. 대신에 이제 요금이 조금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이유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하철이 들어오는 것 자체가 호재이기 때문에 그 지티엑스 B 노선 같은 경우도 전체가 음, 그 민, 민간 아니고 일부가 민간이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미 착공한 지티엑스 B 노선 역시 인천 구간은 민간 투자 사업으로 진행하는 만큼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지티엑스 D 노선 또한 민간 투자 사업으로 추진될지 관심이 모아진다. 에, 스티그 생각에는 민간이든 또는 공공이든 간에 추진되는 쪽으로 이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에, 송도 구공구에, 송도 구공구에 크루즈 터미널이 있죠. 그래서 중국 관광객 사천여 명 싣고 역대급 대형 크루즈 인천 입항 그랬습니다. 그래서 요 대형 크루즈선이 인천에 입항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이분들이 관광버스를 대절해서 인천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서울도 가고 경기도도 가겠지만 어쨌든 인천에서 이제 숙박을 한다 그러면 그만큼 인천 경제에 활력을 좀 불어넣겠죠. 예.
청라 소식인데요. 청라, 인천 청라 의료복합타운 올해 착공 불투명, 행정 절차 지연 탓 그랬습니다. 그래서 청라는 아산병원이 들어오죠. 송도는 세브란스 병원이 들어오고요. 검단 같은 경우도 이렇게 메이저급 병원이 좀 들어오면 어떨까라는 생각인데, 어쨌든 행정 절차 때문에 의료복합타운이 좀 불투명해지고 있다. 그래서 인천 서구 청라국제도시의 청라의료복합타운 조성사업이 행정 절차가 늦어지면서 당초 계획한 올해 착공이 불투명해졌다. 그래서 팔백 병상 규모의 서울 아산병원과 카이스트와 하버드대 연구소, 하버드 의대 연구소 등이 들어설 청라 의료복합타운 조성사업을 추진 중이다. 그랬습니다. 어, 영종도에서 어, 유정복 인천시장이 글로벌 톱텐 시티 비전 제시를 해서 기업 투자 유치에 박차를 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뉴 홍콩시티 사업, 그래서 영종도 모히건 인스파이어 엔터테인먼트 리조트 마운트홀에서 글로벌 톱텐 시티 인천 투자 유치 설명회를 열었죠. 그래서 이게 이제 클러스터를 얘기할 때 이쪽에 영종도, 송도 국제도시, 그리고 남동공단에 클러스터를 조성해서 이 남동공단은 부품을 하고 여기는 연구를 하고 여기는 공장을 지어서 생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영종도에도 양질의 일자리가 많이 늘어났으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국토부 철도 지하화 통합개발 시동 십이월 선도사업 선정 그랬습니다. 그래서 경인선이 인천부터 이쪽 구로까지, 이쪽까지 지하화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지하화를. 지하화를 하는 건 한다는 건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 선거 때마다 나왔고요. 추진하려는 그런 정치권의 시도는 있었지만 비용 때문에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그냥 플랜만 나왔지 실제로 되냐 안 되냐는 나중일일 것 같습니다. 부평 캠프마켓 장고개로 삼 다시 이공구 착공해서 이십오 년 말 개통 목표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어디냐면, 이게 이제 잘못 나온 건데 주한장로교회가 여기 있는데 여기 이제 길이 없죠. 요거를 요렇게 육 차선 도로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연장돼서 제삼 보급단을 지나서 이쪽 가좌동 쪽으로 연결하고, 아, 이렇게 부평구 보건소 쪽으로 이렇게 또 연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미군 부대 시설 캠프마켓을 길을 내는 거죠. 어쨌든 이쪽에 캠프마켓에 이제 뭐 식물원도 들어오고 인천 제이 의료원도 예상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평에도 이 미군 부대 시설이 나간 뒤에 공원을 조성하고 편의시설을 조성하는 것 자체가 부평이 구도심에서 어떻게 보면 살아남을 수 있는 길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점이 있다는 거 말씀해 드리고요. 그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주한장로교회가 여기 있잖아요. 요, 여기서 이렇게 길을 낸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길을 내서 이제 요쪽도 개발하고 요쪽도 개발한다는 거죠. 이렇게. 예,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